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도 사월 위기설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사월 위기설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한국 사월 위기설도 단지 PF 때문에 사월에 위기설이 터질 것이다, 이렇게 쉽사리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전반적으로 총선 전에 돈을 풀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터지지 않도록 누르고 있지만 지금 세수는 줄었고 세수를 더 감면해주고 있는데 예산을 벌써부터 이렇게 써버리면 안 되죠. 은행권도 마찬가지고, 은행권도 가계부채 한도가 지디피 이내로 억제해야 돼서 한 일, 이 퍼센트 수준으로 억제를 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돈을 너무 많이 풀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총선 끝나고 나면은 연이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월 위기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건데, 우리나라 이야기 하지 말고 이번에 미국에서 사월 위기설도 똑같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랑은 궤가 약간 다르죠. 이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연준에서 BTFP 이게 예정대로 종료가 되면서 재할인 창구 늘어날지에 대해서 관심이 생겨나고 있다. 그래서 지역은행 사태, 결국엔 뭐 터졌을 때부터 비티에프피가 시행이 됐나 시기를 보면요, 실리콘밸리 은행이 터지고 이게 번질까 우려가 되니까 비티에프피를 시작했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렇게 터져가지고 지금 재할인 창구로 몰려가서 자금이 갑자기 늘었는데, 저기서 이제 돈을 빌려다 쓰는 게 늘었는데 이게 쭉 빠졌다는 거죠. 요것을 시행하면은 연준의 지급준비금 금리보다 낮게 은행들이 빌릴 수 있는 거고, 재할인 창구를 이용하게 되면은 기준금리보다 높게 이용을 하게 되는 거다. 즉 은행권 부담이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재할인 창구를 이용해서 돈을 빌리는 미국 은행들, 소형 은행들이 그때 뱅크런이 날 뻔했잖아요. 대부분이 연이어서. 그러니까 더 낮은 금리로 돈을 빌릴 수 있도록 해줬다. 그러면 저 용어가 조금 복잡하니까 간단하게만 짚고 갑시다. BTFP, 이것은 은행 기간 대출 프로그램으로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하면서 금융 시스템으로 위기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새로운 유동성 지원 기구를 도입을 했고, 국채와 주택 저당증권 등을 담보로 은행과 저축조합, 신용조합 등 금융기관에 일 년간 대출을 제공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은행이 작년 삼월쯤 터져가지고 사월 초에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일 년쯤 되니까 아, 이번 사월에 연장을 하느냐 종료가 되느냐 요 부분에 대해서 촉각이 쏠려 있었는데 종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토대로 뭘 맡겨서? 국채를 맡겨서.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은행이 어떻게 무너졌어요? 국채 매입을 했는데 금리 인상이 굉장히 빨라지면서 단기적 손실이 났죠. 이걸 계속 가지고 있으면 괜찮아요? 계속 가지고 있으면 괜찮은데 문제는 아직 팔기 전까지는, 현금화하기 전까지는 손해도 이득도 아니니까. 근데 문제는 여기서 뱅크런이 났죠. 뱅크런은 예금 인출이고, 예금 인출이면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국채를 매입하느라 돈이 없으니까 이 손실난 상황에서 매각을 했다. 그러니까 손실이 커지면서 뱅크런이 더 크게 터진 거죠. 즉 국채를 가지고 있으면은 언젠간 수익이 날 수 있었는데 빠르게 매도하면서 손실이 커졌다. 그러니까 차라리 이 국채를 담보로 싸게 돈을 빌려준다. 이게 뱅크런을 막기 위해서 미국에서 했던 거다. 근데 이게 standing repo로 바뀌는 거죠. 이번에 금리가 더 높은. 그래서 국채를 기준으로 교환해서 은행의 지급준비금과 국채를 상시 교환해가지고 급하면 국채 맡기고 정해진 금리로 지급준비금을 받는 거다. 이런 형국이니까 저게 종료가 되게 되면 일시적으로 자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죠. 지금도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가서 초창기에 이렇게 또 갚아야 되고 또 쭉 갚다가 또 쭉 늘어나서 갚고 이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갚아야 될 돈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은행이 무너졌던 때를 생각하게 되면은 지금 예금 인출 사태로 급격하게 자금이 많이 필요하게 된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자금이 많이 필요해진 상황이다. 물론 standing repo로 다시 빌리면 되긴 하지만 그것도 부담인 거고, 그러니까 소형 은행들의 위기를 뱅크런이 나는 것을 터지지 않기 위해서 일 년간 한시적으로 시행됐던 것이 지금 종료가 되는 상황이기에 은행권에서는 당장 금리나 자금 부담이 클 수밖에 없는 거다. 그리고 이렇게 자금 조달 비용이 또 갑자기 늘어나게 되면은 예금을 인출할 가능성도 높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사월 위기설 이야기가 슬금슬금 나오고 있는 거다. 사월 다 돼가고 있는 거고 지금. 그러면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은행 스트레스 테스트 하는데 작년에 붕괴된 실리콘밸리 은행을 반영을 하기 시작한다. 그래서 왜 반영을 하느냐? 상업용 부동산 가격과 주택 가격이 하락할 것에 대한 대비, 그 다음에 실업률이 또 갑자기 올라갈 것을 가정한 시나리오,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하는 거고, 이 당시에 유사한 시나리오를 포함시킨다는 것은 이 당시랑 유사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에 미리 대비를 하는 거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렇게 자금이 필요해서 뱅크런이 났을 때 위험한 은행들은 대형 은행들이 아니죠. 물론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베어 스턴스라든지 리먼 브러더스라든지 이런 대형 은행들이 무너졌지만 지금은 그때랑은 상황이 달라요. 미국 같은 경우는 바젤 쓰리를 조기 도입해서 적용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랑은 다르더라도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이런 소형 은행들이 위기가 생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 소형은행, 지역은행 다섯 곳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등급을 하향시켰다. 에스앤피에서. 그래서 은행들을 봤더니 퍼스트 커먼웰스 파이낸셜, 엠앤티 뱅크, 시노버스 파이낸셜, 트러스트 마크, 밸리 내셔널 뱅크오프 이런 다섯 개의 은행이 등급이 하향 조정되었다. 이 등급 조정이 얼마 만에 나온 거예요? 딱 실리콘밸리 은행 터지고 나서 그동안 등급 하향이 없다가, 등급 전망 하향이 없다가 일 년 만에 나왔다. 왜 일 년 만에 나왔겠냐? 지금 BTFP 종료되니까 일 년 만에 나온 거지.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안 그래도 상업용 부동산 부실이 커져가가지고 은행 부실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미국이 상업용 부동산 타격에다가 지금 단기적으로 자금이 필요한 것들, 저게 종료가 되니까 스닉 repo를 하게 되면 금리 부담이 커지죠. 그러니까 커진 부담을 안고 가야 되는 것까지 포함이 되니까 이번에 일 년 만에 저렇게 등급 전망 하향도 나오는 거고, 실리콘밸리 은행 뱅크런 사태를 상정한 스트레스 테스트가 나오기 시작한 거다. 그러니까 저희가 저번에 그런 말씀 드렸어요. 미국에서 물가를 봤을 때는 금리 인하 전망을 두 차례로 낮출 것 같았는데 금리 인하 전망을 올해 세 차례를 그대로 유지를 했다. 물론 내년이나 내후년은 금리 인하 폭을 좀 더 줄였지만 그 세 차례가 유지된 것 자체가 왜 그렇게 됐느냐? 저걸 상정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미국도 경기 침체를 대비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런 말씀 많이 드렸었죠. 요즘 환율 어때? 물론 오늘 조금 안정이 됐죠. 뭐 통안증권도 나오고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환율 천삼백오십 원 넘어섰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다. 그래서 환율이 올라가는 이유는 외국인들이 매도를 해서 자금을 빼가고 있다. 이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제가 한 세 시쯤 자료를 만들 때 한 세 시쯤 봤을 때 아직도 천삼백사십칠 원이고 지금도 이 정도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죠. 괜히 환율이 연고점을 찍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환율의 악재가 하나 더 지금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 Operation Twist, 이것을 Reverse Operation Twist로 진행을 하겠다. 즉 Operation Twist를 다시 소환했다. 이게 있었던 일이란 소리고, 리버스는 역으로 시행을 하겠다는 소리다. 이런 소리죠. 그러면은 과거의 Operation Twist가 뭐였냐? 쉽게 이야기해서 뭐냐면요. 미국에서 국채를 발행해서 자산을 만들 거 아니에요. 근데 발행을 하게 되면은 단기도 있고 장기도 있고 뭐 중기도 있고 이런 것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단기 채권 비중을 줄이고 장기 채권 비중을 늘렸던 것이 Operation Twist다. 그러면은 반대로 reverse Operation Twist라면 단기 채권 비중을 늘리고 장기 채권 비중을 떨어뜨리는 것을 reverse Operation Twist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번에 연준의 크리스토퍼 윌러 이사가 한 이야기가 뭐냐? 장기적 관점에서 당장 시행하겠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조금씩 이렇게 변해가겠다는 거죠. 만기가 더 짧은 미국 국채의 비중이 커지는 쪽으로, 즉 장기 국채를 시중에 줄이고 단기 국채를 시중에 늘린다는 소리죠. 그래서 구체적인 재정증권을 만기 일 년 이하 비중을 늘리는 방안을 제시를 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미 국채 이 년 수익률이 구 비피 가까이 급락을 했다. 즉 단기물의 비중을 늘린다는 소리는 단기 수요가 늘어난다는 소리죠. 단기 채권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만드는 상황이다. 그렇다는 것은 단기물에 대해서는 채권 금리가 떨어진다. 채권 금리가 떨어지니까 채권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장기물에 대해서는 오히려 단기 쪽으로 수요가 몰리고 장기 쪽이 빠지니까 장기 채권 수요는 떨어지는 상황이 나오죠. 즉 단기 수요가 늘어난다. 수요가 늘어나면은 금리는 떨어지는 거죠. 지금 단기의 금리가 떨어지고 있는 거다. 근데 저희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미국에서 본격적인 금리 인하를 시작하게 되면 미국 채권 수요가 늘어나서 한국에서 자금이 빠져나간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 단기 채권 쪽으로 수요가 이동하면서 자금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그렇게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튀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겠냐. 근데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똑같이 팔면은 파는 양이 일정하다라고 하면은 수출은 어느 정도 살아나겠지만 수입 물가도 같이 올라가겠죠. 물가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커질 거란 말이죠. 지금 이 정도 달러에서도 계속 지금 오히려 내수 경기가 침체돼가지고 이번에 또 발표됐는데 소비 또 줄었죠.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경고를 드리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지금 침체를 대비하고 있고, 그래서 미국에서 금리 인하 시작하게 되면은 달러는 빠져나갈 것이고, 그러면은 분명히 신흥국들에게 여파가 갈 텐데 경제가 안 좋은 나라부터 많이 빠져나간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환율이 들쑥날쑥한 게요, 그냥 위안화, 엔화 따라가서 그런 게 아니라 위안화, 엔화가 왜 가치가 원화랑 같이 떨어지느냐, 왜 달러 가치가 금리 인하를 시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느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지금 자본이 빠져나가는 게 뭐다? 미국 경제가 위기가 안 오더라도, 사월 위기설 이야기가 나왔지만 위기가 안 오더라도 실질적으로 저렇게 변동이 되면은 금리는 높게 유지되는 반면에 은행권 자금 조달 비용은 늘어나는 반면에 또 뭔가 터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면서 reverse operation twist, 이게 진행이 되게 되면 한국 자본은 미국 단기 채권으로 더 빨리 빠져나갈 수 있다. 한국에 있는 외국인 자본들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고려를 하셔야 된다. 괜히 경제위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괜히 이번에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 이런 이야기 하는 게 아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